시카고 팡세 시간입니다. 지난 주간 시카고에는 눈이 많이 내렸습니다. 원래 일월달 중순까지는 날씨가 참 좋았습니다. 그래서 아, 시카고도 살만한 장소지. 아, 그렇게 말한 지가 얼마 안 되는데 지난주부터 아주 급변한, 어, 되어서 시카고의 날씨가 삼십 시간을 계속해서 눈이 왔습니다. 십 인치 가까이 왔으니까 이십오 센티미터 굉장히 많은 눈이죠. 그뿐만 아니라 시속 사십 마일이나 되는 바람과 함께, 그리고 다음 주간에는 영하 팔 도 내지 십 도까지 내려간다 그럽니다. 영하로. 화씨로 영하 팔 도니까 마, 마, 영하 팔 도는 섭씨라면은 영하 섭씨 이십이 도, 이십삼 도 굉장히 추운 날씨지요. 그렇게 어제가 다르고 오늘 다른, 내일 또 다른 그런 날씨가 시카고 날씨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맑음, 오후는 먹구름, 내 마음은 계속해서 비가 내릴 예정. 어떤 날은 고요하고 또 어떤 날은 미치도록 그리웠고 또 어떤 날은 미워해주는 그런 날. 씨엔블루라는 팀의 과거, 현재, 미래라는 제목의 노래 아니겠습니까? 누가 말했습니다. 이제는 어제는 멀고 오늘은 낯설고 내일은 두려운 시간이다. 마치 코비드 나인틴 십구로 인해서 격, 참 격변의 세월을 사는 오늘 모든 사람들의, 아, 모습이기도 합니다. 시카고 살면서 비 대신에 눈이라는 말로 넣으면 좋겠죠? 그렇습니다. 과거를 애절하게 들여다보지 말라. 다시 오지 않는다. 현재를 현명하게 개선하라. 희미하게 다가오는 미래를 두려움 없이 맞이하라. 그래서 미래를 신뢰하지 말라. 죽은 과거는 묻어버리고, 그리고 살아있는 현재를 행동하라. 롱펠로 시인이죠. 그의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모든 사람에게는 과거가 있고 또 현재가 있고 앞으로 올 미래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과거는 이미 진, 지나간 것이기 때문에 내 것이 아닙니다. 미래는 아직도 모르기 때문에 내 것도 아닙니다. 현재야말로 현재 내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현재입니다. 고통과 아픔 통과했던 그 모든 미천 지난 세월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앞으로 어떤 소망이 있어야 될지도 알지 못하는 미래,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은 아, 내가 진부한 사람이구나. 그래서 늘 가슴이 메마를 수도 있겠구나 생각을 해봅니다. 구약 성경의 시편 사십삼 편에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느냐? 정령이 내가 광야의 길과 사막의 강을 만들리라, 그런 표현을 사용했습니다. 아픈 과거가 있고 또 현재의 해결이 있다는 것, 그것을 이야기하지요. 이 시편에 나오는 사십삼 편 십구 절입니다만은 여기에 나오는 네 단어가 있습니다. 광야, 사막, 혹은 길, 강, 이런 것은 광야는 고난이고 사막은 아픔이었습니다. 이것을 길과 강으로 현재 축복으로 바뀌어주겠다 약속을 한 것이지요. 실제 어제는 멀고 오늘은 낯설고 내일은 두려운 삶인 것 같습니다. 시인은 유독 강과 길을 말하면서 앞으로 있을 미래에 강이 있을 것이고 길이 있을 것이고 그에 대한 확신, 그것이 행복을 바라보는 미래에 대한 신앙입니다. 구약 성경에 유독이 두 사람의 기억이 됩니다. 과거, 현재, 미래를 생각하면은 창세기에 나오는 요셉의 이야기고 출애굽기에 나오는 모세의 이야기입니다. 두 사람 사이는 거의 사백 년 정도의 시간적인 차이가 있습니다만은 마음은 거의 같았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아픈 과거를 씹으면서 또 미래에 대한 소망을 갖고 있는 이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요셉은 아버지가 야곱인데 열한 번째로 태어난 아들입니다. 특별히 사랑을 받고 특별한 편애를 받습니다. 그런데 이 일로 인해서 다른 형제들로부터 미움을 받고 결국 그 형들로부터 죽음을 모의당합니다. 그러나 다행히 그래도 저 애굽의 대상들에게 팔려서 종으로 팔려갑니다.
종으로 팔려가서 종살이를 하는데 기가 막힌 일들 아니겠습니까? 이 이야기를 시편 백오 편 팔 절에는 그때의 모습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요셉이 종으로 팔렸도다. 그 발에는 착고가 상하며 또 그 몸이 쇠사슬에 매였도다. 그 요셉의 종의 삶의 모습을 보여준 것이죠. 그런데 천신만, 말 그대로 정말 천신만고 끝에 기막힌 삶을 통해서 나중 삼십 대 애굽의 총리로 등극을 합니다. 굉장한 드라마틱한 삶이었죠. 그 파란만장했던 삶 속에서 늘 가졌던 것은 형들에 대한 복수심 아니겠습니까? 증오심 아니겠습니까? 활화산처럼 활활 타오르리라 생각이 됩니다. 과거도 그리고 현재 총리 때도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미래도 그랬을 거랍니다. 그런데 형제들과 만나게 되기도 했죠. 근데 이 이야기를, 그 기막힌 삶을 요셉은 두 아들의 이름, 장남 므낫세 혹은 차남 에브라임의 그 이름의 내용을, 살았던 삶을 인생 고백을 합니다. 신앙 고백을 합니다. 가령 므낫세가 첫 아들입니다. 그 므낫세 이름, 그것은 하나님이 나로 이 모든 고난과 아버지 집안에 있던 모든 일들을 잊게 해주었다. 어떻게 므낫세라는 짧은 세 절, 세 마디에 그렇게 긴 뜻이 있는지는 잘 모릅니다. 그러나 성경에 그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과거를 생각하면 참 억울하지요. 분노가 일어나지요. 천만 번 생각해도 억울하다 그 말이죠. 그런데 하나님이 나로 이 모든 고난과 아버지 집안에 있던 모든 일들을 잊게 하셨다. 왜냐하면은 고난은 과거였습니다. 그런데 현재 큰아들 므낫세를 볼 때마다 아, 지난번은 잊어버리자, 그런 생각을 열곱백 번, 몇백 번 했던 그 말이죠. 그 마음입니다. 창세기 사십일 장에 보면은 그 차자의 이름이 나옵니다. 에브라임인데, 그 에브라임은 하나님이 수고한 땅에서 창생케 하셨다. 과거는 아픔입니다. 그래서 첫 아들 볼 때마다 그 아픔을 기억하면서 그것을 잊게 해주신 하나님 기억하고, 둘째 아들을 봤을 때는 현재입니다. 창성하게 한 나라, 그것도 애굽이라면 그 당시에 최고의 나라, 최권세의 나라 아닙니까? 그 나라의 총리까지 되었습니까? 하나님 축복해 주셨구나 그랬습니다. 과거는 그 아픔도 잊어버리고 현재는 주어진 그 축복을 감사하면서 그 이름들을 통해서 늘 되새기고 되새기고 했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형제들을 만나고 그 형제들을 증오 복수심 대신에 용서와 사랑으로 덮어줍니다. 이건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지요. 그 말은 요셉이 과거에 그 아픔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잊어지게 해주셨고 현재 창성케 해주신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현재 미래에 있을 그 모든 증오와 그 모든 복수심이 도리어 사랑과 덮어줌을 통해서 해결될 수 있다 그 말이죠. 모세도 그랬습니다. 왕자로서 당시 최강국 애굽의 왕자였습니다. 앞으로 왕이 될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자기 자신의 이스라엘 사람인 것을 알고 또 그 모든 하나님의 그 사명을 깨닫고 모든 것을 버리고 왕위를 버리고 이스라엘 백성이 됩니다. 그때부터 고난과 아픔이 있지요. 하찮은 목동이로 사십 년간을 보냅니다. 파란만장한 삶은 그 이후에 더 나갑니다. 그것은 정말 천신만고 끝에 이백여만이나 되는 동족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 가나안 땅까지 인도해 옵니다. 그래서 그 삶은 정말 말로 할 수 없는 어려운 세월이었습니다. 그래서 첫째 아들을 낳았을 때 그 이름이 게르솜이랬는데 게르솜의 뜻이 이방에서 객이 되었다. 그래요. 저 애굽에서 객이 되었고, 그리고 나중 광야에서 또 객이 되어서 또 사십 년을 더 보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나그네 길에서 확인을 시키신 것들이 있습니다. 파란만장한 삶, 그 삶에서 인생은 누구나도 나그네 길이었다. 최희준 씨의 나그네 길이라는 노래도 있지 않습니까? 인생은 나그네 길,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는가 질문을 합니다. 이방에서 객이 되었다. 모두가 나그네 길입니다. 객입니다. 큰아들 게르솜을 만날 때마다, 볼 때마다, 게르솜하고 부를 때마다 나는 객이었다. 이것을 통해서 낮아지고 내가 과거에 누구였던가 하는 것을 확인하는 그런 질문이 될 줄 압니다.
그때 애굽 백성들, 애굽에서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곳에서 노예 의식이 그대로 있고 패배 의식이 그대로 있고 우상 의식이 그대로 있고 남을 원망하며 불평하는 의식들이 그대로 있습니다. 자긍심은 완전히 상실되어지고 자존감은 땅에 떨어졌습니다. 게르솜하고 큰아들을 부를 때마다 그 생각을 하면서 이 백성들을 일으키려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되겠죠. 그러다 둘째 아들은 엘리에셀이라 그럽니다. 내 아버지 하나님이 나를 도우사 구원케 하셨다. 과거는 저들이 갖고 있던 참 게르솜하고 부를 때마다 이 백성들이 우상의식, 남을 원망하는 의식, 불평하는 의식, 자긍심은 완전히 사라졌던 의식, 이런 의식들 속에 살았던 사람들이었는데 엘리에셀아 하고 부를 때마다 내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 아, 이런 어, 감사와 찬양이지요. 그렇습니다. 이것이 앞으로 이 백성들을 구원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되어졌고 기본이 되어졌습니다. 게르솜, 엘리에셀 이름을 통해서 과거와 현재가 있었고 앞으로 이 이름들 때문에 미래에 이와 같은 용기를 가질 수 있다. 낙심치 아니하고 용기를 가질 수 있다. 그 말입니다. 낙심 대신 용기와 믿음을 심어준 이름이지요. 우리 인생들도 다 과거가 있고 현재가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또 미래가 생깁니다. 과거는 저 므낫세, 요셉의 아들이죠. 게르솜, 모세의 아들이죠. 고난이고 저 사막이고 광야 같았습니다. 그러나 현재를 보니까 모세는, 아, 요셉은 둘째 아들이 에브라임, 모세는 둘째 아들이 엘리에셀, 하나같이 과거에 있었던 황야, 광야, 그리고 사막 대신에 강과 길이라는 새로운 길을 주었습니다. 그게 용기고 믿음입니다. 마귀가 어느 날 garage sale을 하는데 모든 걸 팝니다. 그 garage sale을 어떤 도구들이냐 하면은 어떻게 사람들을 실망시킨가, 낙심시키는가. 그래서 결국은, 결국은 다 죄악 가운데 흔들리게 하려고 하자는 그런 도구들이죠. 잘 팔렸습니다마는 한 군데 있는 도구는 no sale, 팔지 않는다 그럽니다. 가만히 보니까 그 이름이 뭐냐 하면은 discourage, 낙심입니다. 낙심 하나만 갖고 있으면은 사탄은, 이 마귀는 누구라도 누구라도 부패시킬 수가 있고 또 사람을 죄악으로 만들 수 있는 도구가 된단 말이죠. 그렇습니다. 살면서 과거는 요셉이 큰아들 므낫세와 같이 또 모세 게르솜 같이 어려웠던 삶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이 오늘 이제 요셉이 에브라임이 있고 둘째 아들, 모세의 둘째 아들 엘리에셀의 이름을 따라서 과거는 다 잊어버리고 새로운 현재를 시작하면서 그것 때문에 그 용기를 가지고 그 믿음을 가지고 미래에 용기 있게 나아가자. 이것은 현재 어려운 상황 속에 모든 사람들에게 가져야 될 마음의 중심인 줄 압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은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라 그럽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 실상, 미래를 향해서 용기 있게 나아갈 수 있기를 다짐하십시다.